와, 이 학교 너무 예쁘다. 우리 이 학교 취재하자.
작년 언택트 입학식과 체육대회로 사람들의 이목을 끌었던 인천외고를 기억하시나요? 올해는 온라인으로 세계경제포럼을 진행하였는데요. 코로나 속에서도 이런저런 행사를 하는 인천외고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외고의 대표적인 행사로는 체육대회와 합창대회가 있다고 합니다. 사진에 의하면 체육대회는 중국어과, 일본어과, 스페인어과 세 과로 나누어서 진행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작년에는 코로나19로 인해 아쉽게도 선수단과 응원단만 체육대회에 참여할 수 있었는데요. 하지만 온라인 생중계를 통해서 교실의 학생들도 체육대회의 뜨거운 열기를 느낄 수 있었다고 합니다.
반별로 다양한 컨셉과 노래를 준비해 각 반의 단합력과 끼를 마음껏 뽐내는 행사인 합창대회도 인천외고의 대표적인 행사 중 하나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럼 인천외고에 나가 있는 이유진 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기자 이유진입니다. 제가 직접 인천외고로 취재를 나와보았는데요. 이곳이 바로 인천외고의 정문 시계탑입니다. 인천외고 선생님과 전화 연결을 통해 인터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인천외고 국어 선생님 맞으신가요?
안녕하세요. 저는 인천외고에서 국어 과목을 가르치고 있는 교사입니다. 우리 학교의 교원은 실력 있는 성숙한 인간으로 인천외고 학생들은 영어를 기본으로 중국어, 일본어, 스페인어와 같은 외국어를 체계적으로 학습하고 다양한 창의 체험 활동을 통해 개개인의 잠재력과 창의력을 개발하며 지덕체를 갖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친절한 답변 감사합니다.
Hello, could you spare some of your busy time for an interview?
Yeah, of course I can. Yes.
IFLHS is very famous because of the diversity of activities provided to students. Could you please tell us about some of them?
I'd like to specifically introduce two programs, the first being Skiopolis, which is a debate program where students can discuss one-on-one with the native language teachers in each of their languages. We also have something called the Delve Contest, which stands for Debate, Essay, Literature, and Vocabulary. And in this competition, students are able to challenge the areas where they want to improve.
Thank you for your time.
이처럼 인천외고는 다양한 활동을 통해 학생들의 꿈을 키워나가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곳은 인천외고의 매점인 GS25인데요. 다른 학교와는 달리 매점이 GS25여서 학생들은 쉬는 시간이나 급식을 먹은 후 출출할 때 친구들과 함께 인천외고의 명물인 치부를 사 먹거나 한강라면을 끓여 먹는다고 합니다. 이곳은 인천외고의 정자로 공부에 지친 학생들이 공부하다가 이곳에서 앉아 쉬면서 힐링을 할 수 있는 공간이라고 합니다.
저희 크레오는 앞으로 인천외국어고등학교의 미래가 더 밝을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크레오였습니다.